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 번째 유럽 성기능학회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됨. 여기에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과 조루수술법 발표 호평받음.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삼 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팔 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엘제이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삼십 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쓰리엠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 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 엘제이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쓰리엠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오십 퍼센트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이에서 사 센티미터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엘제이비뇨기과는 십칠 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칠백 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삼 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오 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백 퍼센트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칠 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Western Section에서 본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아이이 multilayer 박리법 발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이천십칠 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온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와스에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엘제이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열두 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